나도 활짝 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초등학생이 된 쭈닝이에요. 초등학생이 되면 얼마나 멋진 일이 많은지 아세요? 우선 내 마음에 드는 가방을 갖고 다닐 수 있어요. 전 검은색을 좋아해서 검은색 가방을 매요. 그리고 가방 안에 검은색 필통 안에는 마음에 드는 연필을 골라 넣었어요. 초등학생이 되면 이렇게 좋아하는 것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또 초등학생이 되는 것은 탐험가가 되는 것과 같아요. 우리 초등학교는 무려 5층이나 되는데 우리가 공부하는 교실 말고도 급식실, 강당, 도서실, 과학실, 컴퓨터실 등 다양한 교실이 있어요.
오늘은 시청각실에 가보자.
선생님을 따라 이렇게 교실 탐험을 가기도 하고요. 또 쉬는 시간에 도서실에서 책 빌리기 같은 미션을 하기도 해요. 아, 이 미션은 우리 엄마가 준 미션이에요. 우리 엄마는 제가 초등학생이 되자 몇 가지 미션을 주었는데요. 첫 번째 미션은 교실 혼자 찾아가기였어요. 제 교실은 2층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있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성공할 수 있었죠. 두 번째 미션은 짝꿍에게 인사하기였어요. 이건 좀 어려웠어요. 아직 짝꿍이 친절한지 쌀쌀맞은지도 모르는데 제 인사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떡해요? 그런데 이 미션은 짝꿍이 저에게 먼저 인사해 주어서 성공할 수 있었어요. 제 짝꿍은 다행히도 친절하고 다정했지요. 세 번째 미션은 학교가 끝나면 횡단보도까지 걸어오기였어요. 교문에서 횡단보도까지는 무려 100m는 될 거예요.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우리가 사는 아파트예요. 이 미션은 엄마가 교문까지 오기 귀찮아서 낸 게 틀림없어요. 유치원 때는 엄마가 꼬박꼬박 와줬는데 이제는 혼자 오라고 하니 살짝 긴장이 되기도 했어요. 하지만 자신 있었어요. 앞에 한 미션에 비하면 쉽게 느껴졌거든요. 미션을 해낼 때마다 특급 칭찬이 이어졌고 제 어깨도 올라갔지요. 그리고 오늘의 미션, 바로 콩주머니 급수 올리기예요. 이게 뭐냐면요. 며칠 전부터 우리 반은 콩주머니 던지기를 시작했어요. 주먹만한 콩주머니를 던지고 받는 거예요. 이걸 하면 손과 눈이 함께 발달이 된대요. 선생님 앞에서 콩주머니 던지고 받기를 10번 성공하면 급수가 올라가요. 이 얘기를 들은 엄마가 저런 미션을 내준 거예요. 이 미션은 지금까지 제가 받은 것 중에 가장 어려운 미션이에요. 콩주머니 던지기가 어렵냐고요? 아니요. 저는 혼자 연습할 때 19번까지 성공했어요. 문제는 선생님 앞에서 성공해야 한다는 거죠. 선생님이 지켜보고 있으면 너무 떨리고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실패하면 무척 속이 상할 거예요. 친구들이 놀릴지도 모르고요. 이 미션은 도저히 도전할 엄두가 안 났어요. 그래서 강당에 가서도 저는 구석에서 콩주머니 조몰락거리기만 했어요. 엄마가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들어보세요. 저는 오늘 아침부터 계속 콩주머니 생각만 떠올랐어요. 등교할 때도 콩주머니 생각이 발을 무겁게 했고, 1교시를 할 때도 콩주머니 생각이 귀를 어둡게 해서 선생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도저히 들을 수가 없었어요. 온몸에 콩주머니를 주렁주렁 매단 것처럼 몸이 무거운데 어떻게 도전할 수 있겠어요. 선생님 앞에 가서 도전하는 친구들이 부럽기는 해요. 이번에는 제 짝꿍이 도전을 하네요. 제 짝꿍은 공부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리는데 콩주머니 던지기만은 잘 못해요. 지금까지 10번 성공한 걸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벌써 5번, 6번, 7번. 이 넓은 강당에 마치 짝꿍과 콩주머니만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8번, 9번. 아, 아까워서 어쩌죠. 짝꿍이 떨어지는 콩주머니를 받으러 뛰어가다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한 번만 더 했으면 성공이었는데. 불쌍한 내 짝꿍. 짝꿍도 아쉬웠는지 탄식을 하며 일어났어요.
아.
그런데 짝꿍의 표정이 후련해 보였어요. 자리로 돌아오는 짝꿍의 발걸음이 꼭 구름 위를 걷듯 가벼웠어요. 짝꿍은 저와 눈이 마주치자 씩 웃었어요.
너도 해봐.
짝꿍은 제 등을 지그시 밀었어요. 두 발에 힘을 줘 버틸 수도 있었지만 저는 어쩐지 짝꿍의 손길에 따르고 싶었어요. 어느새 선생님 앞에 다다르자 선생님은 환하게 웃으며 응원해 주셨어요.
쭈닝아 해보자.
연습 잘했으니까 그래, 해보자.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주머니를 던졌어요. 처음 던질 때는 손에 힘이 안 들어갔는데 세 번, 네 번 반복되자 손에 힘이 돌아왔어요. 콩주머니가 올라가는 만큼 제 마음속에 자신감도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7번, 8번, 9번째 콩주머니는 마음 가득 차오른 자신감만큼 높이 던져졌어요. 강당 천장에 닿을 만큼이요. 저는 떨어지는 콩주머니를 받기 위해 분주하게 자리를 옮겼어요. 아, 저도 모르게 외마디 비명이 튀어나왔고 저는 두 손으로 눈을 감싸고 고개를 숙였어요. 콩주머니가 제 눈으로 떨어졌기 때문이었어요. 놀란 선생님이 얼른 달려와 제 눈을 살폈어요. 짝꿍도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에게 달려왔어요. 저는 아픈 것보다 너무 창피했어요. 반 친구들이 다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얼른 이 자리를 벗어나고 싶어 더 아픈 것처럼 행세했어요. 그렇게 자리를 떠나 보건실로 갈 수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기대하고 있을 엄마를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웠어요. 엄마가 실망하겠지? 엄마가 혼을 내면 어쩌지? 걱정을 하며 길을 건너는데 엄마는 나무를 바라보고 계셨어요. 나무에는 막 피기 시작한 하얀 꽃송이들이 대롱대롱 달려 있었어요. 엄마, 뭘 그렇게 봐요?
쭈닝아, 이리로 와봐. 여기 꽃봉오리가 보이지.
엄마가 가리킨 곳을 보니 아직 피지 않은 꽃봉오리가 몸을 동그랗게 말고 있는 게 보였어요.
이 꽃봉오리가 꼭 우리 아들 같다고 생각했단다.
엄마는 저를 보고 싱긋 웃었어요. 엄마의 미소를 보자 그동안 했던 걱정이 사르르 녹는 것 같았어요.
여기 활짝 핀 꽃은 하얀색인데 이 꽃봉오리는 분홍색이야.
다시 보니 정말 그랬어요. 꽃봉오리는 수줍은 분홍빛을 띠고 있었어요.
부끄러워서, 자신이 없어서 움츠러들 수도 있어. 그건 당연한 거야. 그리고 그 모습도 사랑스럽단다. 시간이 지나 용기를 내어 자신을 보여준다면 많은 사람들이 너의 색깔을 보고 향기를 맡게 될 거야.
저도 언젠가는 활짝 필까요?
그럼 순백의 날개를 활짝 펴고 비상할 거란다.
저는 오늘 미션에 실패한 것을 엄마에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왠지 엄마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대신 얼굴을 붉히고 있는 꽃봉오리를 오래 눈에 담았어요. 엄마의 말처럼 꽃봉오리가 사랑스럽게 느껴졌어요. 내일은 미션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무에 핀 꽃들이 살랑살랑 저를 응원해주는 것 같아요.